자, 이십사 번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영은 일, 에프 일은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, 에프 이가 십삼이다. 방정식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는 영이 열린 구간 영 콤마 일, 열린 구간 일 콤마 이에서 각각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한번 구해봐라 그랬어요. 그래서 이건 사이값의 정리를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에프엑스 빼기 x제곱 빼기 사엑스가 영 콤마 일, 일 콤마 이에서 영 되는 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영 되는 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거니까 얘를 큰 에프엑스라고 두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열린 구간 영 콤마 일에서 영이 되는 순간이 반드시 존재하려면 영에서의 큰 에프엑스의 함수값과 일에서의 큰 에프엑스의 함수값, 즉 큰 f의 영과 큰 f의 일의 함수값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 되죠. 그러면 그 사이에 영인 순간이 존재하겠죠. 왜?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x제곱 사엑스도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사이값의 정리에 의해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둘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는 말은 두 개 곱했을 때 결과가 음수가 나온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. 같은 방식으로 열린 구간 일 콤마 이에서 근 하나를 갖는다라고 보면 일에서의 함수값과 이에서의 함수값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 되죠. 그죠? 그죠? 그러면 큰 f의 영은 x에 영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f의 영이 되겠죠? 그죠? 그 다음에 큰 f의 일은 x에 일 집어넣으면 되니까 에프일 빼기 일 빼기 사, 에프의 일 빼기 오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에프의 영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큰 f의 영은 일인 거고요. 에프의 일은 a제곱 빼기 a 빼기 일이었으니까 a제곱 빼기 a 빼기 육 이렇게 되겠죠. 그다음 큰 f의 이는 에프의 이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이. <coughs> 에프의 이가 십삼이니까 십삼 빼기 사 빼기 팔 그래서 일. <coughs> 미안해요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<coughs> 따라서 그대로 대입하면 큰 f의 영은 일, 큰 f의 일은 a제곱 빼기 a 빼기 육. 그래서 a제곱 빼기 a 빼기 육이 영보다 작다. 하나 나오고요. 큰 f의 일은 a제곱 빼기 a 빼기 육. 큰 f의 이는 일. 그러니까 역시 a제곱 빼기 a 빼기 육은 영. 이게 하나 나오는 거죠. 두 개가 결국 같은 얘기니까 인수분해하면 a 빼기 삼, a 더하기 이. 얘가 영보다 작은 거죠. 따라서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와 삼 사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이상.